마태복음은 어떤 책일까요? 첫째, 저자입니다. 마태복음의 저자는 세리였던 마태로 알려져 있으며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직접 그분을 따르며 사역을 목격한 경험을 바탕으로 기록했습니다. 둘째, 주제와 기록 배경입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 독자를 주된 대상으로 삼아 예수님이 구약의 예언을 이루신 메시아임을 증거하고자 쓰였습니다. 기록 배경은 로마 제국 하에서 유대인 공동체가 신앙과 정체성을 지키며 어려움을 겪던 시기에 기록된 것으로 예수님이 다윗의 혈통에서 오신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신앙을 바로 세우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셋째, 구조입니다. 1장부터 3장까지는 예수님의 족보와 탄생, 그리고 침례 요한에게 침례 받으시는 사건을 다룹니다. 4장부터 7장까지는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받은 사건과 공생애 시작, 산상수훈을 포함한 가르침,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포함됩니다. 8장부터 10장까지는 치유와 기적, 사역, 제자들의 파송, 복음 전파의 실제적인 사역을 보여줍니다. 11장부터 13장까지는 회개하지 않는 성읍과 바리새인의 삶을 책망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14장부터 20장까지는 제자들과의 관계, 믿음과 섬김을 가르치며 강조합니다. 21장부터 25장까지는 예루살렘 입성과 성전 정화, 종말의 경고와 심판에 관한 교훈을 기록합니다. 26장부터 28장까지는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죽음, 부활, 그리고 지상명령으로 마무리됩니다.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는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사역, 죽음과 부활을 기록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며 믿는 자들에게 복음의 확신과 하나님의 나라 도래를 선포합니다. 또한 유대인의 전통과 율법 속에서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이해하도록 돕고 제자들의 삶과 사역을 구체적으로 제시함으로 오늘날 성도들에게 신앙적 모델을 제공합니다.